1261번이요. 1차 함수의 그래프의 x절편이 마이너스 2다. 그래프가 점 8,5를 지난다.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. 그럼 x절편이 마이너스 2면 x절편 어떻게 구하니? x절편은 y가 0일 때 x값인 거잖아. 그럼 y에다 0 집어넣으면 0은 ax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죠.
네. B.
그러니까 x는 x절편이 마이너스 2니까 이때의 x값은 마이너스 2란 소리야.
네.
그래서 선생님이 좀 너무 헷갈리겠었다. 그래서 x절편은 마이너스 2,0이니까요. 그냥 마이너스 2,0을 이 식에다 집어넣으면 돼요. 이해됐어요?
네.
그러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b는 0이니까 b는 2a 이렇게 식이 하나 나온다. 그 다음에 그래프가 8,5를 지나니까 이것도 이렇게 대입하시면 돼. 뭔가 지날 때 절편 그러면 그 좌표를 넣으면 되는 거야. 응? 그래서 5는 8a 플러스 b 이렇게 나오는 거죠. 근데 b는 2a라며.
네.
그럼 대입을 하세요. 그럼 10a는 5니까 a는 2분의 1, a는 2분의 1, 그럼 b는 1 이렇게 구했다.
음.
더하세요. 2분의 3 끝.